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9절 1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 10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주기도문을 이제 강의합니다. 출애굽기 32장에 보면 모세가 중보기도를 하죠. 모세가 시내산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러 올라간 사이에 밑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론과 더불어서 금송아지를 섬기게 되고 하나님이 이 모습을 보고 우상을 숭배했던 그들에게 진노합니다. 그러자 모세가 차라리 제 목숨을 걷어가실 망정, 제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질 망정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런 의문을 갖게 돼요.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셨다고 했는데, 그러면 모세가 기도하지 않았으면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지 않았다는 뜻인가요? 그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 19세기에 프린스턴 신학교의 신학자였던 호즈라는 교수는 이런 질문을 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죽을 날짜를 아실까요? 답은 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날짜를 정하셨을까요? 그렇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 날짜를 우리가 바꿀 수 있을까요? 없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왜 밥을 먹습니까? 살기 위해서 밥을 먹죠. 근데 내가 의도적으로 밥을 안 먹어서 죽으면, 그러면 그 날짜도 하나님이 정하신 걸까요? 이런 질문들이 나옵니다. 호지 교수는 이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해요. 쓸데없는 질문 그만해라. 그리고 그냥 먹어라. 먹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자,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현재를 살아가시는 분이에요. 시간이라는 것은 하나님에게는 의미가 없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서 뭐라고 했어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1년, 10년의 의미가 있지만 하나님은 항상 현재이기 때문에 이런 시간들에 대해서 우리가 따지는 것은 무의미하다는 것이에요. 또 한 가지, 그럼 여러분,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내어주었잖아요. 그러면 가룟 유다가 할 걸 예수님이 아셨어요? 몰랐어요? 아셨잖아요. 그럼 가룟 유다가 없었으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지 않았을까요? 아니죠. 못 박힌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가룟 유다라는 사람을 통해서 사용됐다는 것이에요. 악역이죠. 그러면 거꾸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때 하나님은 손과 발이 있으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셔요. 그런데 그 역사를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서 누가 주인공이 되느냐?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신다는 것이에요. 아멘. 이게 쓰임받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두 가지가 있어요. 믿음으로 받는 구원, 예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이건 뭐예요? 그냥 구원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의 믿음이 있어요. 쓰임받는 믿음이 있어요. 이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것이에요. 이게 쓰임받는 것이에요. 여러분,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에요. 반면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사역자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오늘 주님의 기도는 바로 그와 같은 과정 속에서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지난 시간에 아버지의 이름이 중요하다고 했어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왜 힘듭니까? 부모가 없는 삶은 기댈 언덕이 없기 때문에 힘든 것이에요. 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있습니까? 고아처럼 살아가는 것이에요. 친밀성이 회복돼야 된다고 했죠. 내가 하나님과 가까이 있어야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할 것 아니에요. 첫 번째는 친밀성이라고 했죠. 그리고 뭐라고 했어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여러분, 구원의 능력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분의 이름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14장 13절에 뭐라고 했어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은 말씀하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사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는 뭐라고 했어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했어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님께 올 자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세례를 우리가 예수를 믿고 받게 됩니다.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인친다는 것이에요. 도장을 찍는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례를 받을 때 목사의 이름으로 받는 게 아니에요. 어느 목사가 세례를 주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세례의 이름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는 것이에요. 그러면 왜 세례를 받습니까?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첫 번째, 너는 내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이 책에다가 제 도장을 찍어요. 이게 내 거라는 것이에요.
또 하나, 두 번째 의미가 뭐예요? 내가 죽을 때까지 너를 책임져 주겠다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긴다면 우리가 예수 믿는 자답게 살아갈 책임이 있다는 것이에요. 고대 의사였던 안수현 씨가 쓴 그 청년 바보 의사라는 책이 있죠. 물론 그분이 쓴 게 아니라 그가 죽고 난 다음에 그의 후배들에 의해서 책으로 편찬됐습니다. 그분의 일기를 중심으로. 여러분, 이 청년은 33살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주 짧은 시간이었어요. 하지만 영락교회 청년부를 출석했기도 했던 이 청년, 대한민국의 역사 가운데 지금까지 목회자가 돌아갔을 때 가장 많은 조문객을 받은 사람은 고 한경직 목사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많은 조문객을 받은 사람이 고 안수현 청년이에요. 목회자도 아닙니다. 그냥 평신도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인수를 베풀었고 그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이 존귀 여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33살의 젊은 나이에 죽었을 때 전국 팔도에서 그를 추모하기 위해서 그를 조문했습니다. 여러분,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여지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이런 말이죠. 당신은 누군가가 읽고 있는 유일한 성경이다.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내가 예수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이 존귀 여길 수도 있고 예수님의 이름이 땅바닥에 내팽겨칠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예수님의 향기를 드러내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2주 전에 저희 동기 목사들과 네 가정, 네 목사 부부죠. 여름 휴가를 같이 다녀왔습니다. 지방에 있는 목사들, 그리고 또 여러 이야기들을 나누면서, 사실 목사들이 모이면 뭐 하겠어요? 교회 얘기하죠. 교회 얘기하고 그 다음에 그 지역에 있는 목회자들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 속에서 제가 그 친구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곳 주위에 있는 목사님들의 이야기를 듣고 또 그 지역에 있는 어떻게 보면 목회자들의 리더들이죠. 노회장 또 총회장 대표들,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처음으로 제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도전을 받게 했던 게 무슨 말씀이었느냐? 잠언 30장 7절에서 9절까지 말씀이에요. 잠언 30장은 아굴이라는 사람이 쓴 시입니다. 그 시에 보면 이런 고백이 있어요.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군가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렵습니다라는 고백이에요. 자, 이 시를 보면서 수없이 제가 그 본문을 보면서 하나님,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이건 제가 아멘입니다. 나를 부하게도 마옵소서, 이건 좀 아니네. 이건 아멘이 안 되네요. 이왕이면 하나님 좀 부자로 살면 안 됩니까? 아니, 우리 교회가 이왕이면 좀 부자 교회가 되면 안 됩니까? 그래서 하나님, 가난한 건 싫어요. 그러니까 가난하게는 맞습니다. 근데 부하게도 마옵소서, 이건 좀 제가 아멘 할 수 없네요. 여러분들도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처음으로 제가 이 기도문을 듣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맞습니다. 너무 우리 교회가 부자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목사가 너무 부유롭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부유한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놓쳐버리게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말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교회 안에 하나님 재정이 풍성해 주는 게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그러나 이것들이 너무 많아지면서 사실은 그것이 또 하나의 아픔이 되고 썩어짐의 원성이 되고 있다는 것이에요. 9월은 각 교단의 총회들이 있는 날입니다. 모든 교단들이 총회가 있고 1년에 내년의 행사들을 계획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저희 교단도 지금 굉장히 총회를 앞두고서 시끄럽습니다. 첫 번째는 장소 문제, 두 번째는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논제 중에 하나가 굉장히 세상적으로 민감한 부분이 있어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올라가신 분들이 아무리 제가 생각해도 변했다는 것이에요. 누가 보더라도 이건 분명히 옳지 않은 방법인데 그 자리에 올라가면 그럴 수밖에 없는가? 그 이유가 무엇일까? 그들에게 이미 너무나 많은 것들이 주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고 백성들이, 교인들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안중에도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정말 훌륭하신 목사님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번 부분만은 이건 아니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가져오는 작은 것 하나하나 귀하죠. 그런데 목사가 부유하면 그것을 귀한 것을 알까요?
저희 교회 가면 카페에 원두 자판기가 있죠. 저희 1,000원씩을 받아요. 선교비로 받습니다. 받는 이유가 저거 교회에서 원두값 얼마든지 낼 수 있어요. 그럼에도 1,000원씩 받는 이유는 한 가지, 딱 한 가지예요. 저걸 공짜로 하는 순간이요, 지나고 나면 반 먹다가 한 입 먹고 버려두고 한 입 먹고 버려두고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공짜가 되는 순간 뭐예요? 귀한 것을 알지 못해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유함은 귀한 거예요. 하지만 내 인생에 부유함으로 가득 차는 순간 하나님에 대한 그 돌보심을 더 이상 느끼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늘 한국 교회가 너무 부자입니다. 여러분, 이건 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어쩌면 교회 안에 부족함이 있다는 것이 더 하나님을 붙들 수 있는 통로인 것이고, 그 부족함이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믿음의 길은 아닐까요? 하나님의 이름이 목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저를 비롯한 목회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힘을 받지 않도록 여러분, 특별히 한국교회 목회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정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존귀 여김을 받게 해달라고. 나라가 임하옵시며 10절에서 말씀합니다. 그 다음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게 뭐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진리라는 뜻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리라는 원뜻은요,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진리의 반대는 내가 왕이 되는 것이에요. 내가 왕인데 하나님을 받아들일까요? 내가 왕인데 하나님의 뜻이 필요할까요? 내 뜻대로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왕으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리가 펼쳐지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혼란스러웠던 시기가 사사시대입니다. 이 사사시대의 특징을 한마디로 이렇게 얘기하죠. 그때에 왕이 없으므로 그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하였다라고 했어요. 스스로가 왕이 됐으니까 각자가 왕이 되었어요. 여러분, 나라가 각자가 왕이 되면요, 나라는 혼란에 빠집니다. 가정 안에서도 머리가 여럿 되면 그 가정은 깨지는 것이에요. 우리 교회 청년 중에 카페를 운영하는 친구가 있어요. 제가 가끔 가면 이 친구가 샷을 뽑을 때도 항상 밑에 저울을 놔요. 얼음을 채울 때도 얼음 그냥 대충 하나 가득 채우면 되는데 꼭 저울을 놓고 몇 개씩 놓고 넘으면 그걸 빼내요. 처음에는 꼭 저렇게 해야 되나, 대충 해도 어느 정도 하면 다 맞을 텐데. 근데 이 친구가 그렇게 복잡한 과정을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맛을 변질시키기 싫은 거죠. 항상 일정한 맛을 내고자 하는 노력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그렇잖아요. 어느 순간 익숙해지면 뭐예요? 변질되기 시작해요. 에이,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야. 대충 해도 돼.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께서 주신 최초의 레시피는 성경이었습니다.
교회에게 주는 최초의 레시피는 성경이었죠. 그런데 이 성경 말씀들을 나중에 사람들이 제멋대로 변질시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종교 개혁이 일어나죠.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하나님 앞에 말씀이라는 레시피 앞에 바로 제대로 서야 된다는 것이에요. 교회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신 레시피 안에서 움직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기 위해서 오늘 이것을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날까요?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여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약 50년 동안 유대의 선지자로 활동하면서 전쟁으로 망해가는 이스라엘을 그대로 보았던 사람이에요. 이 시기에 유다는 가난했었고요, 억눌려 있었고요, 눈먼 자였고 포로된 자들이었습니다. 가장 비참한 그 시기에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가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라라는 것이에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억눌림에서 해방되고 눈먼 자들이 보게 되고 가난한 자가 회복된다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통은요, 하나님이 만드신 게 아니라는 것이에요. 종종 고통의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고통을 주신다. 여러분, 물론 그 말씀도 맞겠죠. 그러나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그런 고통을 주실 리는 없습니다. 선한 하나님은 선한 의지로 이 세상을 창조했잖아요. 문제는 이 선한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악을 경험한다는 것이에요. 왜요? 어거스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땅에 악이 생기는 이유는 선을 행할 사람들이 선을 행하지 않아 선이 부족하기 때문에 생기는 일이다. 여러분, 이 땅에서 왜 우리가 불합리하고 고통을 당합니까? 선하게 살아야 될 사람들이 선을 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누군가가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오던 차가 차선을 바꾸고 아니면 신호를 어겨서 교통사고가 났을 때 우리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보호하사 나를 살려주셨어요. 그러면 그 차에 타고 있었던 다른 죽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호하시지 않아서 죽은 걸까요?
아니요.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이 일이 생긴 이유는요, 누군가가 신호를 지키지 않는 악을 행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선이 없어지면 이런 일들이 발생한다는 것이에요. 누군가의 테러로 인해서 무역센터 건물이 무너져 내릴 때 그 안에 있는 신실한 신앙인들 수없이 많이 희생되었습니다. 이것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에요? 아니에요. 악을 행한 자들 때문에 나타나는 이 세상의 어려움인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이 땅에서 선을 행해야 될 사람들이 선을 행하지 않는 대가가 나타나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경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악이 번성한 결과 사람들이 예수님을 못 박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이 안 계셔서 이해할 수 없는 죽음이 찾아오고 재앙이 피해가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은 악인에게나 선인에게나 동일한 비와 햇볕을 내리시는 분이라고 했어요. 즉, 불행은 우리 가운데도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이에요. 불행이 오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거기에 하나님의 뜻을 대비하면 안 됩니다. 이 불행이 오는 이유는 무엇이라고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야 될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을 버렸기 때문에, 우리 때문에 만들어진 결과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우리가 그것을 다시 바꿔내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지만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세상 사람들과 다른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부활의 신앙을 믿기에, 예수님을 믿기에 신앙의 이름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힘을 내서 이겨내는 사람들을 크리스찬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그 소망을, 하나님의 소망을 다시 만들어가야 될 책임이 있는 것이에요. 지금 예배드리는 이 공간 위에 에어컨이 계속해서 쉴 새 없이 돌아갑니다. 이 에어컨을 끄는 순간 이 성전 안의 공기는 다시 뜨거워집니다. 여러분, 선풍기 한 대를 가지고 이 공간을 차갑게 만들기는 쉽지 않아요. 그런데 수십 대, 수백 대의 선풍기가 함께 돌아가게 되면 어떨까요? 금방 차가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혼자서는 힘듭니다. 하지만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이 연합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진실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협력해서 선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면 그 악들이 떠나가고 세상이 살만한 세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여기에 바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도구로 우리가 사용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힘을 모아야 되는 것이죠. 잠언 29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여기 묵시라는 말은 비전이에요. 방자히 행한다라는 것은 죽는다는 것이에요. 비전이 사라지면 서서히 죽어가는 것이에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증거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비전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보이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면 내게 잃어버렸던 꿈이 생깁니다. 내 존재가 얼마나 귀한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나 같은 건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 순간 우리는 죽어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쓰임받을 수 있다라고 고백하면 우리가 그 일을 힘을 모아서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기업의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그 기업은 세상을 살리는 기업이 됩니다. 법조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 그 가운데 초대된 사람들은 법조계 현장에서 중립을 지키며 치우치지 않는 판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사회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 이 땅에 악이 점점 줄어들고 살만한 세상으로 바뀝니다. 국가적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진정한 천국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는 절대로 우리의 능력을 자랑하는 공동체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드러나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지었죠. 솔로몬이 성전을 7년에 걸쳐서 지었습니다. 그런데 성전을 들어가는 맨 앞에 보면 두 개의 큰 기둥이 있었어요. 이 두 개의 기둥은 지붕을 떠받치는 구조가 아니에요. 짐을 지는 구조가 아니에요. 앞에 보여지는 겁니다. 일부러 보이게 했어요. 왼쪽에는 보아스, 오른쪽에는 야긴이라 불리는 기둥입니다. 보아스는 능력이 그분에게 있다라는 뜻이고, 야긴은 하나님 그분이 세우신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게 교회라는 것이에요. 교회는 우리의 능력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사람들을 무시하는 순간 교회는 무너집니다. 건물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렸죠. 이 기둥은 건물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떠나가는 것이에요. 니들 힘으로 해보라는 것이죠. 또한 그 순간 요한복음 15장 6절은 이렇게 고백하죠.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더욱 비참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조차도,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우리를 불에 던져 버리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이 두려운 일이고, 그렇게 버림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불에 던져 수치를 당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땅의 교회가 다시 회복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의 생명은 끝까지 우리의 기둥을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있음을 믿으시고, 우리가 작지만 우리가 있는 삶의 현장, 여러분이 있는 그 삶의 현장, 여러분의 직장, 적어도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서만큼이라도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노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